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이렇게 첫 공이 무사하게 끝났고요. 또 이 첫 공을 이 끝 마무리는 저희가 이렇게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앵콜로 보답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이 노래를 또 저희 이 미오프라텔로에 있는 넘버를 아시는 분들은 마음껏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네네.
아, 그리고 저희 그 만두 설명해야죠.
그렇죠. 또 이 안에 또 저희가 노래 부르는 중간에 이 만두 만두 만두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다 이 카메라들을 들고 계시니까 그냥 마음속으로 해주셔도 되고 손이 편하신 분은 또 만두 만두 같이 해주시면 되고. 네.
긴장되시죠?
그리고 네?
<laughs> 긴장되시죠?
어떤 긴장이요?
<laughs> 아닌가요?
긴장은 아까 시작하고 10분 만에 풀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거 할 때 있잖아요. 군만두 노래 부를 때 함께 이 손을 흔들어주면 좋긴 하지만 안 흔들어 주셔도 된다는 거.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앵콜 시간은 다 같이 신나게 즐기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네. 다시 한 번 더 크게.
아, 준비 되셨나요? 네! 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아, one, 아, one, 아, one, 아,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니토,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지금부터 이제 만두를 해볼 건데요. 만두 여러분들 다 해보셨죠? 만두 그냥 이렇게 손을 쥐었다 폈다 하시면
이렇게 하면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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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 번 더 할 건데 이제 다 같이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다음 곡은 뭐죠?
네, 다음 곡은 미워 미워 너무 미워.
아, 예, 너무 미웠죠.
네, 여러분들 같이 불러주신다면 정말 치치한테 큰 힘이 될
제가
1, 2, 3, 4.
거예요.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써니보이 놈과 천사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싹싹싹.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잘 맞아야 돼요. 자, 긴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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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고.
누가 죽이실 건데요?
야, 까먹었잖아 임마.
이제 제가 할게요. 내가 숨을 쉴게요. 이렇게 쉴게요. 자, 긴장 긴장. 자, 아, 도와줘.
아, 오케이 오케이. 긴장 긴장.
기억나요? <laughs>
몰라 어떤 의미였지.
미오 몰라. 셋, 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로 있는 건가요?
그러게요.
뭐,
이대로 무대 인사를 하는
야, 일단 네, 맞습니다. 제가
네네,
거죠. 예.
그 정신없는 와중에
맞습니다.
네네.
이거를 받았어요.
저희가 이제 첫공 무대 인사죠?
네네. 아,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예, 무사히 끝났네요.
그러게요. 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안 그래도 진행을 못하는데 이렇게 떨리는 와중에 또 제가 진행을 맡게 돼서 정말 너무 걱정이 되고 만약 좀 말을 많이 더듬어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걱정이 되네요. 네.
네, 형 잘할 수 있어요. 난 믿어요.
아무튼 저희가 이제 첫 공을 맞이하여 이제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도 드리고 이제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어떻게 그러면은 예, 그 뭐냐
네네네. 그 뭐죠? 그게 뭔데요?
그 뭐죠?
스티비 역의 우리 준형 배우부터 한번 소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부터요?
예, 예.
저부터가 원래 맞나요? 맞네요.
왜 이렇게 못 믿어요?
아.
<laughs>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미오 프라텔로에서 스티비 역할을 맡게 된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공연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미오프라텔로가 10년이 넘었다고 했죠?
네, 10주년이죠.
네, 10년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10년이 넘은 창작 뮤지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8월까지 공연을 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러 8월 이후에도 하죠.
8월 이후에도 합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아, 형, 흐름 끊겼잖아요.
그래, 미안하다.
<laughs> 하여튼 8월 이후까지 공연을 하니까 앞으로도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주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진행입니다.
아, 떨리네요.
예, 그 다음엔 이제 써니보이 역의 우리 동현 배우님 한번.
아, 네. 써니보이 역의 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좀 오랜만에 제가 뮤지컬 무대에 서게 돼가지고 정말 뭔가 오늘 오랜만에 엄청 처음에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긴장됐던 이유를 좀, 제가 원래 잘 긴장을 안 하는 편인데 긴장했던 이유를 좀 생각해 보면은 제가 이번에 약간 연습을 거의 올 개근 스타일로 좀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게 많다 보니까 뭔가 보여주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좀 제가 애정을 많이 갖고 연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좋은 동생들이랑 같이 이렇게 오늘 공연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항상 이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지금부터 공연은 더 디벨롭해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치치역의 이진혁입니다. 정말 어떻게 공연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원래 좀 긴장을 많이 저는 좀 하는 스타일인데 유달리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뮤지컬이 또 아니기도 했고 되게 모르겠어요. 진짜 이런 박동수는 되게 오랜만이었어요. 그래갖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자. 일단 하던 대로만 하자. 좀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봐주셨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아직 이제 저희 미오프라텔로 첫 발을 내디뎠으니까 앞으로 더 이제 짱짱하고 끈끈하고 그런 케미로 점점 발전해가면서 여러분들께 즐거움 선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는 뭔가요?
예, 가열찬 연습 기간을 지나고 이렇게 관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첫 번째 공연을 진행하고 나니 감회가 남다릅니다.
예. 네.
<laughs> 오늘을 시작으로 매 회차 공연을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좋은 추억으로 새겨질 수 있도록 좋은 공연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보고 읽고 있지만 진심입니다.
물론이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마지막 공연까지 어떤 각오로 임하겠다 있나요?
아, 각오요?
아, 각오. 각오가 있나요?
저 죽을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네, 진짜 진짜 죽을 각오로 이게 어쨌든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또 돈을 지불하면서 이제 보시는 공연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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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각오로 열심히, 정말 열심히 다시 한번 진짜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지불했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죽을 각오. 이렇게 얘기하면 다음 순서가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데 저는 두 번 죽을 각오로 <laughs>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미오 프라텔로의 목숨을 걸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엄청난 각오. 예. 그러니까 다음 생도 이 미오 프라텔로에 바치고 저는 세 번, 아니 전생까지 바치겠습니다.
그죠?
세 번 죽을 각오로, 예, 마지막까지 임하고, 네, 네, 이 노란 머리가 하얘질 때까지 한번.
전생까지요? 아, 네. 아유. <laughs>
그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어떤 각오로 임하실지, 예,
저 이제 세 번은 식상하잖아요.
혹시 가벼운 마음은 아니죠?
저는 매 공연, 매 1분 1초 그 순간만을 살겠습니다.
좀 가벼운 것 같은, 예.
오.
오, 그러니까 다 죽겠다는데 혼자 살겠다.
그런 각오로 결국 예, 뭐
아, 그런 거구나.
또 살아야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또 즐거움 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예, 예, 그렇죠.
모든 배우가 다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
왜 이렇게 무섭게 눈을 뜨세요? <laughs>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네네.
네. 아무튼 네.
예, 각오 다 들어봤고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 순서는 뭔가요, 진혁 씨?
순서요.
예.
이것으로 2024 <laughs> 미오 프라텔로 첫 공연은 인사를 마치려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제 MC 안 맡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네.
아, 그래도 큐시트가 있으니까 너무 위안이 돼요, 저 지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기댈 곳이 있잖아요. <laughs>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셔서 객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크게 인사드리고
어떻게 크게 인사 크게 해야 되나요? 막,
그건 본인의 마음을 최대한 표현해서.
아, 크게 인사하라고 써있길래.
네.
예.
그러니까 그걸 저한테 이게 제가 쓴 게 아니에요.
예. 아, 네.
댓글 싸우지 마세요.
진짜 그냥 그대로 읽네요. 네.
<laughs> 모두 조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 같이 인사!
네, 크게 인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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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또 봐요.